안녕하십니까? 6월 23일 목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되심으로 말미암아 일신우일신이라고 그러죠. 매일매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부터 45절까지 말씀인데요. 이제 마태복음 11장과 12장의 마무리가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의 제자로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정말 잊지 말아야 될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 있는데 이 원칙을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네, 말씀 잘 보셨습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마태복음 11장과 12장을 읽어가고 있는데 예수님에 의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시대, 복음의 시대가 선포되고 있죠. 그 가운데 기존의 기득권자라고 할 수 있는 서기관, 바리새인, 이 사람들이 그에 순종하지 않고 극렬하게 반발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맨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에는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과거에 속한 자들, 구약 시대에 속한 자들이 새로운 시대가 임했을 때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이 여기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마태는 이 11장과 12장을 마무리하면서 이 기득권자들의 모습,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의 모습이 얼마나 악하고 추한가를 이야기하면서 이 부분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낡은 옷이요 낡은 부대였다. 이 사실을 보여주면서 우리는 저렇게 추하게 그 자리를 붙잡고 있지 말자. 이렇게 마태는 권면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문 보시면요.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번역해 놓으니까 굉장히 예의 바르게 표현한 것처럼 나타나 있는데요. 사실은 굉장히 적대적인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표적을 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신명기 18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뭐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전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지 마음대로 내 이름이든 다른 신이든 그 이름으로 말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죽임을 당하리라. 지금 바리새인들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아니한 말씀을 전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표적을 가지고 자기가 선지자인 것처럼 이렇게 말씀을 전하나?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지 마음대로 할 것이니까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죽이라. 이 말씀에 근거해서 당신 표적을 보여주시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참 말이 안 되는 것이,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표적을 안 보여주셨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병이 낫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는 일이 일어나고 있었잖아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한 말씀이 바로 그 증거라고 할 수 있죠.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이거면 사실은 충분하죠.
충분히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임했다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지자이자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충분한 표적은 이미 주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표적을 안 보여주면 당신은 가짜 선지자니까 당신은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위협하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 그렇죠. 이들이야말로 악하고 음란하다는 것입니다. 표적을 구하고 있는 이 사람들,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야말로 악하고 음란하다. 이미 표적을 엄청나게 많이 보았는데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것도 못 믿겠다면 선지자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네, 미리 십자가와 부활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갈릴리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동안에 이미 저 유대 예루살렘에 가지 않으셨지만, 멀리 떨어져 계시지만 이미 십자가와 부활을 생각하고 계시고 그것을 표적으로 보여주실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것도 못 믿겠다면 답이 없는 거죠. 이미 사실은 맹인이 보고 못 듣는 자가 듣고 못 걷는 자가 걷고 죽은 자가 살아나면 충분한 표적입니다만은 그것도 못 믿겠다 못 믿겠다 그 표적 아니다 표적 아니다 하고 귀를 막고 눈을 막고 있는 자들 아닙니까? 그러니 악하고 음란한 세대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자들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마지막 표적으로서 제시될 것입니다. 그걸 보고도 안 믿는다? 그럼 그들은 심판을 당해 마땅한 거죠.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다. 니느웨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앗수르의 수도가 니느웨였잖아요. 요나가 가서 전도하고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습니까? 요나는 그들이 회개하길 원치 않았지만 다 그냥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다 죽어버리기를 원했지만, 그런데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를 했으니 니느웨 사람들이 너네들보다 훨씬 더 낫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할 것이다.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부터 왔다. 그는 이 지혜로운 말씀 들으려고 열심히 찾아오기라도 했는데 하늘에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솔로몬보다 더 크신 분이 오셔가지고 말씀을 전해주시는데도 못 들었다.
그건 표적 아니다. 이해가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안 받아들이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이것은 마태복음 11장에 세례 요한에게 그 말씀을 전해주시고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하고 일맥상통하죠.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않아요. 그 엄청난 표적을 다 보고서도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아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게까지 높아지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고을들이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지금 이 질문을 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야말로 화 있을진저 정말 정죄를 당해 마땅하고 심판을 당해 마땅한 것입니다. 이걸 보고도 안 믿는다고 한다면 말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 자리에서 다 쫓겨나가고 그 자리에 이방인들이 채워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행하는 행적만을 보고도 예수님을 믿었잖아요. 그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이 있는 거죠. 그러나 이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당해 마땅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저들을 정죄하신 이후에 저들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그려주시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쫓겨나갔다는 것입니다. 누가 쫓아내셨습니까? 예수님이 쫓아내셨죠. 그들 가운데 복음을 들려주시고 죽음의 권세, 귀신의 권세를 다 쫓아내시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어 있더라. 귀신은 쫓겨나갔고 그 집은 비워졌고 청소되었고 수리했고 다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곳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니까, 그냥 비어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한다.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악한 세대는 이렇게 되리라. 예수님으로부터 그 수많은 은총을 받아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혜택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이들은 더 악한 귀신 일곱에 의해서 완전히 피폐한 최악의 상태에 빠지고 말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모습은 사실은 이스라엘의 역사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이전부터 유대인들은 더러운 귀신이 쫓겨난 자들이죠. 율법과 선지자의 은혜로 구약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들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았고 그 때문에 결국은 더 악한 귀신 일곱이 그 가운데 들어가서 결국 심판을 당하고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시면서 아, 우리하고는 별 상관이 없는 이야기다, 그렇게 느끼시는 분이 있으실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요, 우리는 유대인 아니니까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 나에게 이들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은 모습이 없는가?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이들이 왜 예수님 보고 표적 보여달라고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수많은 표적을 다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표적 보여달라고 그럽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기 선입견에 딱 붙들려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내 이익, 나의 인간적인 유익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진리는 오직 나의 유익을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신앙생활을 왜곡되게 하고 있으면 이런 행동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는데 내 유익하고는 배치가 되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 같긴 하지만 예전에는 이런 말씀 안 들은 것 같은데? 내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거하고 좀 다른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지 안 맞는지 점검하려고 하지도 않고 정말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고 깨달으면 내게 손해가 된다 하더라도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고도 하지 않는 거죠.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수많은 표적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는데 그 예수님의 표적이 너무나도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자기들의 유익에 합당하지 않으니까, 자기들이 지금까지 쌓아온 그 지위를 무너뜨릴 것 같으니까, 자기들이 지금까지 가르쳐온 그 내용과는 달라 보이니까 예수님을 배척하고 표적 보여달라고, 표적 없으면 당신은 가짜 선지자고 죽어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고 그저 지금까지 해왔던 것에 안주하고 내 이기적인 욕망을 채워줄 것 같은 말씀에만 복받는다 복받는다 하는 그러한 말씀에만 아멘 아멘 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은 아닌지 진지하게 돌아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무엇이 진리인가? 무엇이 옳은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것에 최대한 초점을 맞추고 그에 합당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서 깨어있게 하시고 기존의 것에 안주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새롭게 매일 새롭게 되어서 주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거룩하게 하옵소서. 기존에 우리가 누리고 있던 것들에 안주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매너리즘에 빠져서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정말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용기도 허락하여 주시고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선입견이 무너질 때에 오히려 기뻐하며 주님 앞에 순종하는 그러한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참 주님의 제자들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원하옵기는 이 땅의 모든 교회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과거의 질서와 과거의 그 기득권에 갇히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모습을 닮기 위해서 주님처럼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말씀과 기도로 새로워지게 하시고 그 새로워진 사람들이 각자 맡은 자리에 나아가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손을 붙들고 걸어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과 주님의 지켜 보호하심을 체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감사하고 늘 기도하고 늘 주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